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 그 시기는 우상에 찌들어 있던 시기입니다. 특히 지도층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에게까지 우상 숭배가 만연해 있었죠. 그러다 보니 불의와 불법이 판치고 있었습니다. 우상 숭배와 불의와 불법은 항상 같이 갑니다. 우상 숭배자는 항상 자기 이익을 추구하기에 불의와 불법을 행하게 돼 있기 때문이죠. 또 종교 지도자들마저 타락이 아주 심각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전해야 했던 예레미야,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할 수만 있거든 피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피할 수 있으면 심판의 메시지 피하고, 피할 수 없다면 가급적 작게 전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4절로 5절에 나오죠. 첫째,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불순종의 문제를 지적하시죠. 둘째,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의 문제를 다루죠. 셋째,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에 대한 불순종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결국 가만히 묵상해 보면 총체적인 불순종의 문제가 있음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순종을 제사보다 기뻐하시는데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아주 강력한 처방전을 제시하죠. 6절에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성전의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지만 불의와 불법이 우상숭배가 있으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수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를 예레미야에게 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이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폭탄을 안고 달려오는 탱크로 뛰어드는 행위와 같은 겁니다. 자기가 죽을 줄 알면서 뻔히 그 말씀을 전해야 하기에 예레미야는 무척이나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그런 메시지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남들에게 경고, 저주의 발언을 하기 좋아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근데 그 일을 하라고 하시니 어쩔 수 없이 그 메시지 전해야만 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성언 운반 일념이죠. 하나님의 말씀, 거룩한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겠다라는 오직 한 가지 생각을 가지고 예레미야는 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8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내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결과는 위협입니다. 살해의 협박입니다. 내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예레미야가 죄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을 뿐입니다. 결과는 무서운 협박이죠. 살벌한 위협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한다고 해서 회개가 다 일어나는 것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100% 순도 100% 하나님의 사람 아닙니까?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은 순도 100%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그런데 반응은 뭐예요? 예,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완악한 이들은 말씀에 저항합니다. 메신저였던 예레미야를 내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강력하게 위협하고 협박했죠. 예레미야서를 참 묵상할 때마다 오늘 우리 시대와 우리 시대 목회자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드는 생각은 오늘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목회자 어쩌면 참 비겁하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불의와 불법한 일을 보아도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다들 침묵합니다. 불의와 불법을 지적하면 고통당할 것을 알기에 알면서도 모른 척합니다. 내 일이 아니라면 적당히 선긋기를 하죠. 참 안타까운 것이 우리 교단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세습 반대를 하지만 세습 반대가 원래는 80%에 가까웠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 세습 지지하는 총대들이 거의 70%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완전히 바뀐 거죠. 왜겠습니까? 정치 권력에 의해서, 돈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성도들의 뜻과는 전혀 다른 길로 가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게 무슨 총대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안타까운 현실 아닙니까? 예. 또 현실에 일어나는 각종 부조리에 대해서 아무도 그 일을 바로 잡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내 일이 아니라면 차라리 침묵을 선택합니다. 선거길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저는 교회는 계속 망가지고 무너지고 결국 점점 불의와 불법이 번성하게 되는 토양이 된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된 걸로 볼 수 있어야죠. 많은 사람들이 돈 몇십만 원, 어쩌면 몇백만 원의 양심을 팔고 양심을 속이는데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저는 심판받으리라 생각합니다. 그 받은 돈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시죠. 그리고 불의와 불법을 행한 이들을 편든 것 하나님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시죠. 근데 왜 그런 일을 합니까? 결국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거죠. 영적으로 죽어 있기 때문이죠. 성령께서 그 사람 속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 사람은 멀쩡히 그 모든 일을 기능은 감당할 수 있는데 기능이 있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살아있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 있는데 기능만 살아있다라면 가장 불쌍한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 것은 심판과 저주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사는 길을 제시하는 거죠. 12절과 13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12절, 13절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강력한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을 뿐만 아니라 회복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회복의 길은 딱 한 가지죠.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어떻게 해요? 고치고 바로 잡으라는 겁니다. 돌이키라는 겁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정말 그 제사장, 선지자, 백성이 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심판과 저주를 받지 않고 회개를 통해서 회복으로 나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용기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작은 이익 앞에 흔들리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거 붙들고 우직하게 갈 수 있을까? 목회자뿐이겠습니까? 성도들도 일상과 일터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불러주신 성지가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 자리에서 동일한 고민, 동일한 씨름을 해 가야겠죠. 예레미야를 묵상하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한국에 예수님이 오셨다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정치계를 보면 예수님이 기뻐하실까요? 슬퍼하실까요? 우상 숭배자들의 말에 맹종하고 맹신하는 부류가 정치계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라면 슬퍼하시겠습니까? 기뻐하시겠습니까? 기독교 지도자들을 또한 만나보았을 겁니다. 살펴보았을 겁니다. 근데 그 마음 중심부에 사리사욕에 치우쳐서 하나님도 보이지 않고 예수님도 보이지 않고 성령의 감동 감화가 보이지 않고 성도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냉정하게 표현하면 정치계, 종교계 자칭 지도자들이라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서는 너무 멀어져 있는 모습에 안타까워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고통받는 고아들이 있는 곳을 가보았습니다. 근데 의외의 일들을 봅니다. 여러분, 한국의 이 고아들을 보니까 기독교인 어머니 비율은 92.2%, 그 중에 개신교가 78.9%였습니다. 거의 80%가 개신교인에 의해서 보살핌을 받고 있는 것이죠. 사실 대단한 수치 아닙니까? 어느 불신자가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인데 이분이 바로 고아에 관심이 많았나 봅니다. 자료를 다 찾아보니까 한국 사회는 정말 개신교가 없으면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개신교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교회는 다니지 않는 그런 분의 글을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희망이 사라진 시대에 희망을 심는 이들 여전히 구석구석에 많이 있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이들 많이 있습니다. 저는 청년들에게 자주 말합니다. 너희들 눈에 보이는 언론에 들리는 소리가 전부가 아니다. 자칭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이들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다. 정말 보아야 될 것은 사회 구석구석 낮은 자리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고 헌신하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다. 너희가 정말 그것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해주곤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신앙은 그 사람의 직책이나 직분 아닙니다. 진정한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상과 일터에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하고 섬기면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대열에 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시대 목회자들이 성언 운반 일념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또 성도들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모든 한국교회와 우리 산본교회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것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의료, 교육, 군사 모든 영역에서 각종 우상이 제거되고 애국, 애족, 애민의 마음으로 섬기는 지도자들이 계속해서 키워지고 세워지는 이 나라의 민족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6.25 때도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사회 구석구석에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이 땅의 성도들을 보시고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의 현실을 보면 아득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깊은 이면에 하나님 나라 위해서 살아가는 수많은 이름 없는 빛도 없는 헌신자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여, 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땅의 모든 목회자들이 성언 운반 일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전하는 일에 헌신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구석구석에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모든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언론, 의료, 교육, 군사 모든 영역에서 우상이 제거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애국, 애족, 애민의 마음으로 섬기는 지도자들이 키워지고 세워지며 이 나라의 민족, 이 백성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주께 나아가는 귀한 예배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하고 의뢰하고 의탁하는 이들의 삶의 자리에 주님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예레미야의 아파하는 마음, 슬퍼하는 마음, 고통하는 마음이 오늘 우리 시대의 동일한 마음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구합나니 회개를 통해서 회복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단지 하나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낼 뿐만 아니라 삶의 구석구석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내며 살아가는 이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합나니 이 나라의 민족 이 백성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향한 은혜와 긍휼을 멈추지 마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멈추지 마옵소서. 무엇보다 구석구석에서 하나님 나라 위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기억하여 주시고 그 삶을 주님 축복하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주께 나아가서 올려드리는 기도와 간구를 귀히 보시고 또 스스로 환자 가운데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고통받는 환우들의 하나님 그 고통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시키시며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감화 교통교제 은혜 베푸심이 귀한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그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